여기서 다음 리로에서 아리 하나, 쉔 하나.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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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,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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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 그렇지. 하나만 더. 여기까지인가? 나 여정은 여기까지인가? 한 판만 더 이기고 싶다. 일단 일 차징, 이 차징, 삼 차징, 발사! 아리 하나만 더 뜨면 너네는 제발. 좌삼삼, 우삼삼, 롤, 우삼삼, 좌삼삼, 하삼삼, 상삼삼, 오! 이거거든. 이거거든. 좌삼삼, 우삼삼 리롤법이에요, 이게. 아, 일 차징, 이 차징, 준비하시고, 칼 기세요! 벌써 이 등이네. 일 차징, 이 차징, 삼 차징, 아! 아니, 뭐 맞고 죽었냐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 하나 땄으면 이거 왜 계속 쳐맞고 있냐 거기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인생을 건 강타싸움이었다. 얘는 폭격턴이 안 남으므로 bottom 이 렙 턴이 안 나오니까 위쪽으로 올라가자. 이거 사서. 이건 top은 이겨야 돼요. 크산테는 인베 참여하고 이제 스펠 다 쓰고 이제 올라간 거야, 텔로. 전형적인 high risk high return 판이다. 고리스크의 인베 싸움을 이겨가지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얻는 게 많다, 이 판.
학살 중
게임을 한 판을 그냥 얻었네. 근데 솔직히 이렇게 아니면 이제 못 이기겠어요, 이 마스터 애들이랑은. 이 정도 위험 감수하면서 약간 고리스크 감수하는 게임이 아니면 이기기가 너무 힘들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오, 땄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야, 뭐야, 이거 수학 터졌는데? 더블유 왜 수학이 터져, 이거? 다 올라오네. 오, 화가 잔뜩 났나 본데? 방어강타로 저걸 뺏어먹네. 리신 어떡하냐? 그냥 굶어 죽는데? 공사공에 이거 뭐야 이거. 육 분의 레벨이 육 대 삼이야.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. 리신 여기 허벅지가 먹고 있을 거거든 아마? 나 구백 강타야. 블루 돌려줘.
굉장히
랜턴, 랜턴!
전설
잡았다.
더블 킬.
랜턴 왜 이렇게 안 줘 이거? 야, 그냥 이거 그냥 너무 심한데? 정글 이거 십 분에 씨에스가 이거 백 개가 넘어가는 건 진짜 심한 건데? 응, 이 리신 어디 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이씨. 와, 마 진짜.
또 간다. 내가 보기엔 사일러스랑 싸웠어 지금. 계속 사일러스 있는 라인으로 가는 거 보니까 사일이랑 한바탕 했어 쟤. 리신 온다. 이걸 또 먹히네. 아유 불쌍해라.
전설
야 진짜 되는 일 없다 쟨. 강타 썼는데 심지어 육백 강타네? 와 이런 거 거의 세계 최초 아닐까? 나 구백 강타가 아니라 천이백 강타야. 천이백 강타 대 육백 강타. 뭐야 이거. 이게 어떻게 날라와 저기서? 아 뭐 사일이 이거 뺏었구나. 무결점으로 한다 게임. top에 어? 미아핑 겁나 쳐줬는데 말 안 듣고 갖다 박죠? 그냥 아예 미니맵을 그러려면 꺼놓고 해라 임마. 어? 미니맵이랑 그 뭐야 소리도 꺼놓고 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유 저거를 일 킬을 주네. 어우 리신 저걸 킬초를 시켜주냐. 퍼펙트로 끝내야 되는데. 타워 쳐 타워.
제압되었습니다.
큰일났다. 그한테 겁나 부자 됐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자기 제약골 먹었다고 혼자 반대했나 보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불쌍하다 top은 정말. top은 불쌍해요. 저런 거 보면. 옳게 된 딜량 그래프다. 와 원딜 닉네임이 가라킹이야? 넌 좀 맞자. 근데 이거 후반 가면 무조건 지겠네? 절대 못 이기겠네? 그쵸? 오리아나에 직밀리 오고 앞에 쉔 붙여놓고.
소환사
그렇다는 건 후반을 안 보내주면 된다는 뜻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달라붙는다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살려. 오, 이제 죽는다. 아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
탈진만 날렸네. 난 뭐하는겨. 이거를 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
와, 얘 오리아나 뭐 어떻게 여기 와서 땅굴 타고 대기를 해? 정말 신기합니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오케이. 다행히 징크스가 거의 팔다리가 다 잘렸거든? 저 상태를 유지를 하면 됩니다. 아, 그만 쳐라.
파괴했습니다. 적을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우 씨. 이제 비전 몇 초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그래, 다행히 bottom을 작살을 냈다 라고 하는 순간 다시 시작된 돌발 행동?
학살 중입니다.
좋았다. 정신 차렸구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에고 화났다. 비에고 화났다. 네가 bottom 들봐줬잖아. 왜 네가 화내? 너도 bottom 나만큼 가든가. 아프지. 일단 반피만 딱 뺄게. 이즈리얼이 그래도 끝날 때까지 실수를 한 번도 하면 안, 안 돼요.
사라져. 전설의
근데 징크스 하는 꼬라지 보니까 어, 이 정도면은 웬만하면은 이겼어요. 갑자기 둘이 싸우고 던지는 게 아닌 이상 웬만하면 이겼어요. 쉔이 좀 건방지긴 한데? 낚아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드디어 이겼다. 드디어. 드디어 이겼다 진짜. 결국 답은 bottom 폭격밖에 없는 건가? 초심으로 돌아가서 가락 대가리 일도 양단 이, 이 전술밖에 없는 건가? 안 싸우니? 싸울만 하잖아. 진짜 여전히 밀리오는 하면 안 되는 챔프입니다. 파워하게 가자. 이걸 또 밀리고 자빠졌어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안 올라온다. 왜 안 올라오는 거야? 이거 앞, 앞으로 무빙 치면서 미니언 지우면서 이 빨리 찍고 붙을 생각을 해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도 bottom이 상대 bottom만 스펠이 다 터졌거든? 근데 타워 끼고 받아먹잖아, 저거. 아니, 왜 둘이 딴 거를 봐? 아니, 라칸을 포커스하는 저 센스는 아주 엄청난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못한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어거지로 하는 수밖에 없다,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여기서 얘네가 bottom이 안 오면서 자야 스펠이 다 빠졌잖아. 그 와중에 얘네 스펠이 다 살아있었잖아. 그러면은 렐이 렐이 저거를 그냥 무조건 이니시를 걸 수가 있거든? 상대를 이제 무조건 물 수가 있어요. 뭘 한 건지 모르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앞에 안 올라오는 거 봐. 안 올라와, 여기서.
적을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다 사람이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사람이신가? 양심이란 게 없나? 아펠리오스 한 애들은? 그나마 렐은 좀 달고 다녀서 이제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안 와, 끝까지. 이거는 top한테 전령 한번 밀어줍시다. 아이지 더샤이식 운영으로 가자. 아펠리오스를 계속 키워도 되거든? 근데 이 새끼가 너무 배은망덕해서 안 갈래. 왜 top 칼리를 할 줄 아는 애네. 얘 먹어. 와우, 저 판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요네 판정 진짜 사기다 저거는. 저 딱 궁 날아오는 타이밍을 예측하고 쓴 것 같거든? 근데 저게 요네가 요즘 좀 사기인 게 저게 스킬 씹는 판정이 두 개가 있어요. 이 분신술 했다 돌아갈 때랑 저거 궁 해서 흡! 하고 이제 쫙 긋기, 긋기 직전 있잖아. 그때 두 번의 판정이 있거든? 그 두 번 판정이 너무 사기인 것 같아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이. 아, 나 궁 없냐?
되었습니다.
아, 왜 계약을 나랑 안 해놨어? 궁을 애초에 안 찍었네? 칼리 잘하는데? 라고 하자마자 사망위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 나 때문에 죽었습니다. 제가 새 치어를 쳐 돌려서 죽였어요, 당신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저거 진짜. 와, 아펠 왜 미드에 있어 저건? 와, 얘 진짜 쓰레기처럼 한다 게임을.
적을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여기 미드에 전령 박았잖아. 받고 그냥 내려와갖고 용 치면 되거든? 미드 라인도 없어. 근데 씨에스 받아먹겠다고, 받아먹을 씨에스도 없는데 받아먹겠다고 미드에 그냥 서있어. 아무것도 안 하고. 그러니까 이게 상대가 이렇게 어? 아펠이 없네? 하면서 이게 들어오는 거야 저게. 진짜 어이가 없다. 내가 이래서 아펠하는 애들을 싫어한다니까? 특히 멍청해. 가락하는 애들 중에 좀 특별한 탤런트가 있어. 자야는 합류할 거 다 하면서 게임하는데 얘보다 씨에스가 앞서잖아. 아펠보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또 여기 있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혼자 있어? 어? 그러니까 이게 이런 스타일의 원딜이 뭐냐면은 골드 대비 효율이 안 나오는 원딜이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그게 적게 먹고 많이 때려야 이제 잘하는 원딜이거든? 골드 수급률 일 위야. 근데 딜을 못해. 이런 애들이 있었거든? 그런 부류가 이 쓰레기 원딜이지, 쓰레기 원딜. 좀 얘가 약간 그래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이렇게 싸가지가 없을까 얘가. 그냥 팀이랑 게임을 계속 반대로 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다대다 전투가 자신이 없나봐 얘는.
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.
그냥 팀이 막 몰려있고 막 오 대오 사 대사 이게 있으면 그 현장에 항상 없어. 게임은 이겼는데 아펠리오스가 싸가지가 매우 없다. 이거가 지금 쟁점인 거지. 아펠은 이제 이템이 나오잖아요. 딜을 넣고 자시고 할 게 없어. 그냥 뻥뻥 치면 다 죽어 그냥. 바텀 카사딘이라 보면 돼요 저거는 그냥. 뭐야 저거. 음, 먹고 간다. 거기서 놀아. 재미나게 놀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전장을 추격하고 있습니다.
아니, 다 내 쪽으로 오기라도 해야지, 친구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
뭐야 이거. 아, 밤끝에 막힌 거야? 리신 궁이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뭐 그냥
마무리.
앞으로 그냥 두두두두 하면 그냥 그래, 고열이랑 고열 다 빨았으면 그 정도 해줘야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